삼십칠 차 경주마 주행심사 마지막 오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십 번 치프스타는 연습주행, 나머지는 심사 지정마들과 휴양마들이 함께 달립니다. 초반 선두에 나선 십 번 치프스타, 이전 이 승을 기록한 국산 사 등급의 두 살짜리 암말, 팔월 루키스테이크스 서울 경주를 우승했고 오늘 연습주행을 달리고 있습니다. 이 위권으로 달리고 있는 칠 번 은파질주, 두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입니다. 국산 세 살짜리 수말, 마체중 오백십이 킬로그램, 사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안쪽에서 삼 위권 도전해 나오는 이 번 울트라 망치와 일 번 발키리입니다. 이 번 울트라 망치, 국산 사 등급의 네 살짜리 수말, 마체중 사백구십팔 킬로그램, 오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가장 안쪽에 일 번 발키리, 아홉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팔월 경주 주행 상태 확인으로 심사 지정을 받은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십 번 치프스타가 앞서 달립니다. 안쪽에 구 번 미라클 하남이 이 위, 그리고 삼 위로는 칠 번 은파질주입니다. 두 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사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십 번, 구 번, 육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